자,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. 아, 우리 이제 블루 어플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분석을 정말 잘 활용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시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블루 공명을 들어가면 너무나 다양한 어, 어떻게 보면은 항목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좀 너무 궁금합니다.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아, 블루 예, 화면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
프로그램이요.
가지고 우리 몸이 어떤 프로그램에 가장 반응하는지, 어떤 프로그램이 가장 필요한지를 알아볼 수 있는 신체적 반응 프로그램입니다. 분석 모듈이에요. 자, 그런데 resonance라고 해서 요 보라색 찌지직 하고 써 있는 게 있죠? 요거 같은 경우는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었네요. 예. 요거 같은 경우는 아, 우리의 감정체들 중에 다양한 감정체들을 분리해서 좀 구분해서 어, 분석하실 수 있는 모듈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공유 드릴 건데요. 제일 먼저 창의적인 동종요법이라고 하는 정신 삼백사십칠 등 삼백사십칠 가지의 다양한 스트레스 분, 어, 부분 중에 내 몸이 어떤 영역에 가장 시급하게 반응하는가, 어떤 것들이 가장 필요한가 라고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우리 신체에 영향을 주는 감정, 스트레스를 분석하는 거고요. 플라워라고 써있는 호주 bush flower, Bach flower라고 써있는 플라워 계열은 그 다음 단계의 다양한 감정체들을 해소해서 신체적 반응들을 조금 좋게 하거나 아니면 나의 스트레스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감정체들을 뭔가 정화시켜서 이 차적인, 삼 차적인 손상이 일어나지 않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자, 세 번째 슐러 솔트는 우리 몸에 솔트가 뭡니까? 소금이지요. 우리 몸을 가득 채우고 있는 체액이 맹물이 아니잖아요. 소금기가 있는 건 아시죠? 식염수처럼. 그래서 우리 몸에는요, 적당량의 소금기가 필요해요. 그게 소위 말하는 미네랄인데요. 그 미네랄이 부족하면 다양한 뭐 대사라던가 어떤 생명을 유지해야 되는 이런 전체적인 어떤 어, 신호체계가 망가집니다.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들이 얼마나 필요한 어떤 것들이 뭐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슐러솔트를 통해서 분석하시고요. 그것들을 정보를 우리 몸에 쏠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알래스카 원석 엘, 엘릭시르 써 있는데 이게 원석, 이게 보석 세라피거든요. 이 보석은 소위 말하는 스트레스, 감정 뭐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차곡 쌓아간다고 생각했을 때 그 마지막 선에 뭐 소위 말하는 무의식의 영역에 무의식의 영역의 정보들을 대략적으로 분석해서 이 전체 나의 신체와 감정과 또 아까 지구의 주파수랑 연결돼야 돼요 라고 하는데 그게 신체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영향들도 어, 서로 이렇게 소, 교통을 하거든요. 그런 전반적인 아, 에너지체들을 조화롭게 만드는 게 이 원석 세라피입니다.
어, 혹시 이해가 되실까요? 그래서 요 정도 분석에 대한 어떤 이해도를 갖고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 조금 더 쉽게, 예, 쉽게 이 분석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